자, 안녕하세요, 비스트인라인입니다. 자, 또 어, 즐거운 시간입니다. 제가 앞선 어, 알세도 제품에 이어서 또 새로운 스케이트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일단 약간 뭐 이거는 뭐 자체적인 블러 처리가 돼버렸네요. 자, 스케이트 형상이 좀 보이시나요? 요렇게 어, 또 제가 또 변태스러운 짓을 하고 있네요. 이 프레임은 잘 보입니다. 그죠? 어떻습니까? 자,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짠! 아이고, 안 나오네. 짠! 자, 요렇게 어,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스케이트. 자, 한번 가까이 한번 보실게요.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삼백육십 도로 한번 또 돌아갑니다. 자, 요렇게 돌아가고, 여기서 뒤꿈치 부분 요렇게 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또 보고 계시는 이 제품은 자, 마이크로스에서 나온 어, 델타 포스 투라는 모델입니다. 자, 드디어 저번 알세도 때 말씀드렸죠. 어, 마이크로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어, 중상급자 용도로 만든 그 알세도 제품 말고 또 저한테 너무나 감사하게도 저 열심히 스케이트 타라고, 아니죠. 어, 열심히 어, 델타 포스 투 타고 어, 이 제품에 대한 리뷰와 홍보를 어, 맡겨주신 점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럴 때 또 일의 보람을 또 느낍니다, 저는. 자, 이렇게 어, 슬라럼용 어, 카본 스케이트죠. 자, 모든 스케이트 중에 거의 뭐 최상위 등급에 있는 어, 풀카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카본 쉘이 이제 요렇게 이제 부츠 형태, 발을 감싸는 요 형태까지 카본 쉘이 있고요. 이런 커프까지 어, 카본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물론 프레임도 카본이 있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제가 볼 때는 일단 조금 놀랬습니다. 사실 뭐 이렇게 지금 제가 리뷰하기 전에 먼저 박스를 당연히 열어봤겠죠. 저는 성격이 무지 급한 사람이라서 당연히 홀라당 까보고 딱 보고 놀란 게 카본 패턴이 여느 때 저희가 썼던 그런 카본 패턴이랑 좀 다릅니다. 보면 어, 이렇게 뭐라 해야 되노? 네모난 이런 좀, 어, 격자 무늬의 이런 카본 패턴들이 좀 다르게 어, 이렇게 어, 디자인적으로 표시되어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놀란 거는 이 마감, 이 외피 마감이 이게 가죽 같기도 하고, 가죽, 그러니까 인조 가죽이겠죠. 뭐 천연 가죽을 쓰면 당연히 안 되겠죠. 뭐 한 삼사백 합니다. 그러면 자, 인조 가죽일 건데 이게 여기에도 이 마이크로사의 로고가 다 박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 어, 제가 이 제품을 받기 전에 사진으로 봤던 거랑은 좀 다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웃 범퍼도 어, 전용 로고가 달린 어, 범퍼가 달려있고, 위에 가드에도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이 제품을 위한 그런 부품 구성을 썼다는 점이 바로 느껴지겠죠. 역시나 어, 이 발등 스트랩에 역시나 또 가죽으로 된 가드가 있고요. 가죽은 아니구나. 여기는 또 플라스틱으로 같이 좀 더 넓게 받쳐줄 수 있는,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보시면 어, 디자인적으로 어, 이거는 튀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검정이지만 또 그렇다고 밋밋한 검정은 또 아닌 느낌이 확실히 드네요. 어, 보면 품질이나 이런 퀄리티 부분에서 상당히 신경 많이 쓴 게 어, 느껴집니다. 물론 프레임까지, 지금 프레임도 보시면 어, 디자인이 어, 역시나 일반적이진 않죠. 이런 물결 무늬처럼 요렇게 어, 라인이 잘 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다못해 이런 axle도 알루미늄 어, axle을 쓰고 어, 좋아 보입니다. 확실히 자 고급진 느낌을 확실히 잘 받을 수 있고, 이너 부츠, 아, 이너 부츠가 아니죠. 자, 요거는 일체형이기 때문에, 어, 부츠 형태가 다 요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손 패드가 두툼합니다. 두툼하면서 상당히 쿠션감이 어, 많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게 아주 부드럽게 들어가는 느낌이 듭니다. 아무래도 뭐 땀이 나거나 이래 됐을 때, 어, 빨리 자체적으로, 어, 좀 건조, 어, 하게 시켜줄 수 있는 그런 구조 같고요. 하다못해 뒤에 이렇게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이 뭐라 해야 되나? 손잡이를 할게요 그냥. 자, 여기조차도 디테일이 상당히 잘 들어갔어요. 어, 절대 그냥 대충 만든 스케이트가 아니란 거를, 어, 확실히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휠도 지금 딱 갖다 대는 순간 제 촉감이 오거든요. 접지력이 상당히 좋을 것 같고, 강도가 팔십이 에이 돼 있는데 이게 같은 이십, 팔십이 에이라도 이게 좀 탄성을 주는, 어, 그런 강도가 있고, 그냥 마냥 그냥 말랑말랑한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고가인 스케이트인 것만큼 팔십이 에이지만 이거는 탄성을 잘 가진, 어, 그런 재료로 만든 휠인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뭐 베어링도 의심할 여지가 없겠죠. 베어링도 한번 뜯어볼까요? 자, 역시나, 어, 경량, 아, 엑셀 가벼워. 어, 내구성이 있어야 됩니다. 자, 역시나, 어, 이것도 마이크로, 어, 사에서, 어, 제작된 거로 트윈캡이구나. 트윈캡에서 아이엘큐 나인 프로. 역시나 아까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어, 알세도 세븐보다는 최상위 등급의 베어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정밀도가 상당히 높고, 어, 여러 부분에서, 어, 베어링으로서 갖춰야 될 그런 좋은 부분들을, 어, 최상급으로 다 갖춰 나왔겠죠. 역시나 휠이 만지는데, 어, 탄탄한 고무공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요런 거, 그러니까 요런 바퀴는 그런 거 좋을 것 같아요. 지면이 좀 약간 미끄러운 지면, 예를 들어 뭐 마루바닥이라던가, 어, 그러면 좀 약간 매끌매끌한 뭐 타일 바닥 그런 데서도 접지력을 충분히 잘 받쳐줘서 이 슬라럼을 아무래도 요즘 실내에서 요즘에 또 많이 하잖아요. 어, 접지력이 좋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어울리지 않을까, 그런 바닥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뭐 대리석 약간 뭐 아스팔트 거친 바닥에서는 뭐 접지력이 뭐 최상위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와, 이거, 이거는 제가 실제 시승 때 제가 다시 말씀해 드릴게요. 내가 만지는 거랑 실제로 주행하는 거랑 또 이래 지면에 이런 올라오는 그런 뭐 여러 잔잔한 진동의 느낌은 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타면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만져만 봐도 저는 얼추 압니다. 감이 옵니다. 제가 영상 나중에 시승 리뷰할 때 이 부분 제가 꼭 아마 좋은 점이라고 얘기할 거는 같습니다. 어, 아직 제가 안 타봤거든요. 어, 솔직히 말해서 그냥 발만 넣어봤습니다. 왜냐하면 깨끗하게 리뷰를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 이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한테 드릴 말씀은 혹시, 어, 저와 같은 생각을, 어, 하고 계시는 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 이전에 정말, 어, 슬라, 국내 슬라럼 또 해외 슬라럼도 많이 사용했던, 어, 슬라럼용으로 사용했던 스케이트가 있었죠. 어, 세바사의 이고르.
지금 제가 이거, 이 얘기를 왜 하시는지 아시겠죠? 어, 이고르의 형상과 이고르의 느낌을 어, 좀 새롭게 또 받는 느낌이 납니다. 왜 그렇냐? 그러니까 디자인적인 것만 아니라 아까 제가 어, 앉아서 착용만 해봤댔잖아요. 발만 놓고 이 스트랩을 조우고 제가 발목 굽힘 요런 걸 한번 줘봤거든요. 딱 제가 예전에 이고르 리뷰했을 때 그 느낌이었어요. 지금 요 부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이고르 예전에 소지했었던 부분, 자, 유저들은 아실 겁니다. 자, 요런 두툼한 아주 부드러운 어, 안쪽 마감 처리된 부분 요런 거라던가, 당연히 카본 커프, 그 다음에 어, 자, 카본 커프지만 일단 일반적으로 발목에 쓰는 스트랩이 아니라 발등 스트랩을 그대로 이어서, 그죠? 여기랑 여기랑 똑같죠? 요렇게 해서 어, 요렇게 바로 조일 수 있는, 당겨서 바로 조일 수 있는 요런 시스템을 쓰다 보니까 딱 발등 앞부분을 딱 제가 그때도 얘기, 이런 얘기했던 것 같아요. 어, 조금 얇은 와이어가 탄탄하게 딱 여기만 잡아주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지금 끈 매듭이 이렇게 타고 올라다 여기까지 다 올, 묶을 수가 있어요. 끈 매듭을 여기까지 하신다면 얘랑 이 끈과 같이 발목을 잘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볼 때는 어, 정말 좀 반응을 빨리 해야 되고 어, 좀 과한 격한 동작을 쓰더라도 어, 흔들림 없이 어, 튼튼하게 발목을 잡아주면서 동작을 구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마이크로에서 나온 delta force 투 어, 모델을 한번 살펴봤고요. 얼른 저는 궁금해서 빨리 신고 또 시승기도 빨리 찍어보고 싶습니다. 이 제품 역시 어, 그때 이고르, 아마 이고르 그 나온 지가 꽤 됐죠. 십 년은 된 것 같은데 그때도 막 팔십만 원 후반대 구십만 원 가까이 했던 이고르 모델이었다면 지금 나온 이 제품도 아, 가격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건 역시 아직 가격이 미정이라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지만 예전에 그 이고르의 명성에 맞는 그런 스케이트를 또 한번 찾으신다면 빨리 요것도 어, 잘 가격이 나오는 대로 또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역시 제가 나중에 시승기로 또 찾아오고 저는 또 다른 인라인 관련 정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끝.